아, 예, 토스전 <clears throat> 이천백팔십오 점 토스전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스전 맵은 메트로폴리스고, 혹시 뭐 보고 싶은 빌드 있으신가요? 일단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뮤탈히드라를 한번 올렸는데 <clears throat> 육 해처리 강묘 무난한 거 한번 강의 한번 해볼게요. 저그의 정석. 요새 저그가 토스전 하는 정석적인 느낌으로 한번 강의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드론을 째야 되고, 어떤, 음, 언제 드론을 째야 되고, 얼마나 째야 되고, 이런 거 한번 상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뭐 실력으로 하는 빌드긴 하죠. 이것도 날로 먹는 빌드가 아니니까 실력이 좀 좋아야 되는 빌드긴 해요. 왜냐면 이게 상대방 보면서 <clears throat> 다 맞춰가는 빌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도 높아요. 난이도 쉬운 거는 저는 이제 뭐 구칠삼 이런 거, 이런 거라 생각하고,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안전하게 드론 서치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드론으로 드론 서치하고, 이 세 번째 드론 오버풀하고, 세 번째 드론으로 이 앞마당을 먹어줍니다. 여기 이 맵은 삼룡이부터 갈 수가 없어요. 상대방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앞마당 최대한 삼백 원에 무조건 지어야 돼요. 이렇게 상대가 견제가 너무 좋은데? 성 게이트죠? 이러면은 드론 하나 찍고 사저글링, 딱 정석적인 움직임입니다. 사저글링 찍고 삼백 원에 삼 해처리 쳐주시고 빨리 이거 잡아주세요. 이런 거, 이게 중요해요. 이거 빨리 잡는 게. 그래야 또 뭐 가난하게 만들고. 삼백 원 어차피 할 거 없거든요 지금. 그 다음에 바로 가스 달고 여기서 이제 드론 찍고 혹시 뭐 zealot을 돌렸나 이런 걸 봐주시면 돼요. zealot 돌렸죠? zealot 돌리면은 추가로 이 링을 찍어 주시, 주시, 줘야 됩니다. 일단 zealot 돌린 거 봤고 팔 링 팔 링 맞춰주시고 저거 zealot 잡으러 가줍니다. 저글링 입구 쪽에 랠리 찍어놓고 zealot 또 오죠? 그럼 이러면 십 링까지 한번 찍어줄게요. 십 링까지 찍어주고, 여기서 사실 상대가 저렇게 지금 원질, 투질, 삼질까지 썼잖아요. 삼질까지 쓰면은 그 링 올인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 움직임 싸움 만약에 삼, 삼질을 다 잃었다면 이 투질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삼질부터는 저글링 올인을 못 맞거든요. 그래서 상대도 이 저글링을 보고 안 오죠. 상대도 조금 잘하는 사람이네요. 오, 상대가 오, 잘해요. 상대가 저글링을 많이 찍게 만들었어요, 저를. 그다음 코어 올라가고 코어랑 lair 타이밍 똑같죠? 저글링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스를 두 마리로 조절해줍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 조절해주는 거 굉장히 가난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제 저글링을 빼놓, 빼놓으셔야지 이게 이 zealot을 못 달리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글링 된 거를, 발업된 거를 캐논 완성 전에 보여주세요. 못 나오게 압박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spire 바로 지어주세요. Spire spire 올려주시고 over는 이제 살려주시고 spire 짓고 삼가스 아니 가스 다시 넣어주시고, 상대가 이 삼룡이 드론 숫자를 체크하면서 이 zealot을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때 맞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안 나오니까 심시티 hatchery 안 나오면 무조건 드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좀 애매한 타이밍에 나올 수가 있어요, 토스가. 이때 저글링으로 막는 방법이 있고 sunken으로 막는 방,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 만약에 지금 나온다, 나온다 치면은. 근데 좋은 방법은 저는 sunken이 좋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sunken 하나 안전하게 지어주시고, 사실은 여기서, 여기서는 선택이에요. 육 해처리 짓고 sunken 지어, 짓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불안하다 싶으면은 오버를 자, 잘 숨겨주시고, 일단은 불안하다 싶으면은 오 해처리 sunken 하셔도 됩니다. 이게 저글링으로 막는 것보다 더 부유하기 때문에 sunken이 더 좋아요. 왜냐면 저글링은 larva를 쓴 거기 때문에 저는 sunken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정감도 있고 sunken이 하나씩 지어주는 게. 그 다음에 이제 scourge 나왔으면은 서치 해주시고, 육 해처리까지 지었죠? 그럼 chamber, spire chamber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드론 다 붙었으니까 가스까지 달아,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빌드 보러 갑니다. 토스 빌드, 뭐 투스타인지. 여기서 볼 때는 중요한 게 뭐냐, 이 아, templar 아카이브나 투스타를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Templar 아카이브 봤죠? 이러면은 투스타는 아니라는 소리예요. 일단 다크 조심하시고, 이러면 여기서부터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뮤탈 한 부대 찍고 뮤컬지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오뮤탈만 찍고 히드라로 넘어갈 것인가. 가장 정석적인 움직임은 히드라로 넘어가 주는 겁니다. 이번 판은 한번 오뮤탈 찍고 히드라로 넘어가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가장 정석적인 플레이 지금 강의니까. 그래서 오뮤탈에서 왔죠. 이것도 제가 방금 좀 날라오는 거를 캐치 못해가지고 그런데, 사실 뒤쪽에 숨겼다가 이 scourge를 낚아먹는 게 좋아요. scourge를. 일단은 드론을 다 붙었으면은 드론은 그냥 한 부대씩 붙여주세요. 미네랄 그 멀티당 한 부대씩 딱 붙었으면 이제 이제부터 히드라 찍으면 됩니다. 정석적인 강의니까 그 다음에 멀티 히드라 찍으면서 멀티 해주시고 이렇게 corsair를 모, 모으잖아요. 이러면은 발업 사업을 해주시고 corsair를 안 모은다. corsair를 안 모은다 싶으면은 발업 럴커업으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삼, 상대가 삼룡이를 먹잖아요. 지금 다크 여기 위치 보고 이거 잡으러 가주시고 삼룡이 먹을 때 이 corsair를 한번 줄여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 포토가 없는 곳에서 이 싸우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컨트롤 좀 못했는데 이거는 좀 우리 또 형님들 컨트롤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드론 한번 짤게요. 여기서 또 선택이야. 드론을 짤 것인가, 히드라를 뽑고 공격을 갈 것인가. 근데 지금 제가 뭐 상대방 zealot을 한 번도 잡은, 잡은 것도 아니고 커, 뭐 templar를 자른 것도 아니고 러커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lurker 하면서 막는 적, 수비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히드라 다 막고 이제 뮤탈은 뮤탈은 지금 딱 templar 끊기가 좋아요. templar 이제 찾아서 오뮤탈이면 templar가 두 방이거든요. templar가 어디 있을 텐데 이런 거 이 corsair 반대편에서 이 활동을 해주시는 겁니다. 다크 계속 확인해 주시고 음, templar가 없지? 저라 조금 이상하네. 잘 찾아서 해주실, 원래는 있거든요. 이쯤에 잘 숨겼네요 상대가. 이제 lurker 뽑고 뭐 하이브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아니면은 뭐 상대방 쪼이기 하셔도 되고, 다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다 스타는 인생 같은 거예요. 선택이에요, 선택. 다 막으면서 하는 운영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점사 해주고, 상대가 지금 어, 몰래 멀티를 먹었죠? 이 templar 잘라주시고, 상대가 corsair를 지금 계속 모으잖아요. 이렇게 한두 마리만 죽여줘도 굉장히 이득입니다. 뮤탈은, 뮤탈의 용도는 이제 처음에 뮤탈 scourge를 찍는 이유는 내가 저 corsair에 털리지 않겠다 이런 마인드로 뽑는 거예요. 뮤탈을 뭐 과하게 뽑진 않았잖아요. 그리고 상대한테 과투자, 과투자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 수비, 뭐 포토캐논이나 뭐 저 corsair를 많이 뽑게 만드는 그런 용도입니다. 캐논 점사해주시고, 굉장히 히드라가 잘 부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야마러시 오거든요. 이때 어차피 지금 드라가 지금 나온 거라서 스톰 피해주시고, 이런 거 올 때 만약에 지금 templar 두 마리 더 있었으면은 어, 위험했을 수도 있어요. templar를 끊어주는 게 상대방 공격 타이밍을 끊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 중요합니다.
방호랭제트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태수쿤 강의 중.
어, 예, 강의 중입니다 지금.
연욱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방호랭제트님 별풍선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사기 이응지읒.
그리고 이제 지금 멀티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 하이브 넘어가지고, 안정적인 건 하이브 가지고 그냥 멀티 먹고 뽑고만 이제 뽑고만 있으면 돼요. 바깥 파주시고, 안 뚫리면 이기죠. 지금 멀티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상대방 멀티 체크, 포지션 잘 잡아주시고, 이럴 때도 이제 templar 점사, templar 점사, 옵저버 점사, 이런 식으로
연우띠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옵저버 점사. 이게 다 토스전은 항상 상대방 가스를 이 소모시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날업 해주시고 챔버, 챔버랑 아날, 왜냐면 삼 챔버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터널까지 한번 뚫어주시고 안전하게 이제 싸먹으면 되죠. 갈무리 해가지고
강호랭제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역시 대물.
그 다음에 이제 이 뒤 퇴로를 한번 끊어주세요. 안전하게 할 거면은, 확실하게 싸우실 거면 퇴로를 차단한 다음에 이 러커가 이 burrow 될 때 싸우는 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이 달려드는 것보다 이 럴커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상, 이 싸움을 하, 할 때 이렇게 박아놓고 상대를 끌어들이는 게 중요해요. 전장을 이제 내가 고르는 거죠. 그게 중요합니다. 스타는. 지금 이렇게 박아놓고 지금 상대가 오게끔 만드는 전투가 이득을 보는 전투예요. 스톰도 이렇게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소모시켰다 이러면은 이때부터는 어택땅 찍으면 돼요. 물량으로. 왜냐 먹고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갈무리해서 어택땅. 어렵지 않죠? 그냥 어택땅. 상대가 이제 유닛을 많이 썼다 싶을 때 어택땅. 이득을 봤잖아요 방금. 토스 조합을 깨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십팔 분 넘어가면은 토스 본진 앞마당이 마르거든요. 거의 딱 이쯤에 십육 분 십팔 분. 그래서 지금 제가 멀티를 더 먹는 것보다 여기서는 이제 짜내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상대는 하나만 남은 거고 나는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러면은 그냥 계속 소모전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상대방 멀티를 말리는 게 내가 더 먹는 것보다. 상대는 하나이기 때문에 추가 멀티를 저지시키는 게 더 좋습니다.